안녕하세요. 코인 아저씨입니다. 자, 오늘은 Solana Chain의 TOADIE라는 밈코인 무료 airdrop 받을 수 있는 방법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TOADIE는 Solana Chain의 밈코인입니다. 지금 트위터에 보면 약 팔로우 수가 십팔만 이천 명 정도입니다. 자, TOADIE는 이 DEX Raydium에 이미 라이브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플레이벅스라는 곳에서 incubate 된 프로젝트입니다. 자, 덱스툴의 Raydium에 보시면 TOADIE와 솔, Solana TOADIE가 이미 가격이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플레이벅스라는 곳은 바이낸스 랩스에서 incubate 된 프로젝트이고요. 이천이십삼 년 사월 이십일 약 이백만 달러의 seed round에서 투자금을 유치를 했습니다. 자, 플레이벅스의 co-founder는 약 두 명입니다. 테이라는 여성과 그리고 사룬이라는 이 남성인데요. 테이라는 여성은 음, 샌프란시스코 Batch 쓰리라는 오백 스타트업 글로벌 launch에서 참가해서 어떤 수상했던 이력이 있고요. 그리고 바이낸스 인큐베이터와 그리고 비자 Accelerate 프로그램에 어, 참여했던 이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사룬이라는 남성은 음, 싱가포르에 있는 마이 캐시백의 임원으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자, TOADIE의 이벤트를, 이벤트 포인트를 획득할 수 있는 기간은 삼월 삼십일입니다. 약 십일 일 정도 남아 있습니다. 어, 가벼운 마음으로 저와 함께 이 포인트 함께 가져가 보시죠. 자, 아래 페이지 링크 남겨드렸습니다. 페이지 링크 클릭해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페이지로 이동을 하시게 되면 첫 번째로 Connect Wallet, 지갑을 연결합니다. 지갑 클릭, 메타마스크, 자, 비밀번호를 입력합니다. 다음, 연결. 자, Switch Network라고 나옵니다. 비엔비 네트워크로 변경을 해줍니다. 승인, 네트워크 전환. 자, 지갑이 연결이 됐습니다. 자, 트위터 X에 로그인을 합니다. 트위터 X에 로그인 클릭. 자, Authorize App. 자, 페이지가 바뀌게 되고 아래쪽으로 스크롤해서 Join Quest를 클릭합니다. Join Quest. 자, 포인트가 삼 점 획득이 됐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Follow TOADIE 클릭. 자, Follow를 누릅니다. 나가주시고요. Confirm 클릭합니다. Confirm. 됐습니다. Repost TOADIE 클릭.
Post를 클릭합니다. Post 클릭 나가주시고 confirm 클릭합니다. 자, 다음으로 join 텔레그램, 텔레그램에 가입을 하시면 이 포인트가 더 획득이 됩니다. 저는 이미 다른 계정에서 텔레그램 계정을 활용을 했기 때문에 될 수가 없고요. 여러분들은 텔레그램 가입하시고 이 포인트를 추가적으로 획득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join Discord 클릭합니다. 자, authorize 다시 한번 눌러줍니다. Join quest 한 번 더 join TOADIE Discord를 클릭합니다. 자, accept invite 클릭. 자, continue to Discord 클릭. 자, get verified 하기 위해서는 아래에 있는 이모지를 클릭하러 됩니다. 밑에 있는 이모지를 클릭합니다. 이렇게 활성화가 되죠. 활성화됩니다. 자, 특별한 role을 획득하기 위한 다른 건 없는 것 같고요. 자, TOADIE 지엠지엔이라는 채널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TOADIE 지엠지엔 클릭. 자, 그리고 여기에서 지엠이라고 입력을 해봅니다. 지엠. 그리고 여러분들의 아이콘을 클릭을 하시고요. 보시면 토다이언이라는 role이 획득이 되어 있을 겁니다. 그렇죠? 토다이언 role 나가주시고 나가주십시오. 그리고 confirm을 클릭합니다. 자, 디스코드도 삼 포인트가 획득이 됐습니다. 다음으로는 subscribe email을 클릭합니다. 여러분들의 이메일 주소를 입력해 주세요. 이메일 주소를 입력하고 subscribe를 클릭합니다. 어, 여러분들의 이메일 계정 이메일에 들어가셔서 어, verify를 클릭해 주십니다. 자, verify 이메일을 클릭해 주세요. 여러분들 이메일에서 verify가 됐습니다. Verified close. 자, 그렇게 해서 이메일로 해서 십사 점을 획득했습니다. 그리고 daily check-in을 클릭해 보시죠. 자, confirm. 자, daily check-in을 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의 메타마스크 지갑에 비엔비 체인의 일정 부분의 가스비가 필요합니다. 하루에 한 번 체크를 할 수 있을 때 드는 가스 비용은 약 영 점 일 달러입니다. 영 점 일 달러에 지금 남은 기간이 십일 일이니까 총 약 십일 달, 일 점 일 달러 정도, 우리나라 돈으로 한 천사백 원, 천오백 원 정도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매일 daily check-in 할 때 여러분들의 메타마스크 지갑에 비엔비를 일정 부분 가스비로 남겨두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daily check-in 하게 되면 일 포인트를 획득할 수가 있게 됩니다.
다음으로는 Follow Playbox on X 클릭해주세요. Follow 나와주시고 Confirm. 자, 그리고 아래쪽에 보시면 여러분들의 초대 코드를 복사할 수 있는 게 있죠. 예, 초대 코드를 복사해서 여러분들의 주변 지인, 친구, 가족들에게 공유해 주시고 그분들이 포인트를 획득하게 되면 여러분들도 삼 포인트씩 추가적으로 획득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어, Solana Chain 기반 밈코인 TOADIE 무료 airdrop 받을 수 있는 방법 함께 공유했습니다. 너무 큰 부담 느끼지 마시고 가벼운 마음으로 포인트를 얻어가신다고 생각하시고 진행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고맙습니다. 코인 아저씨였습니다. 우리 함께 부자 됩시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